안녕하세요. 옷뜨는 김뜨개입니다. 이번 영상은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플레이스 낙양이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이렇게 경리단길 메인길을 올라오다 보면 플레이스 낙양이라는 곳을 만날 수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전시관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 전시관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실이라는 공간인데요. 실이 있는 공간이에요. 전시관을 한번 가볼게요. 지금은 이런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첫 모습이 조금 기괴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뭔가 가까이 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살짝 거리감이 생겼었는데 그래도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어주기 때문에 저는 다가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가까이 다가가서 찬찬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실로 다양한 직조를 하여서 자신을 꾸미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실이 가지고 있는 뭔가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 이 멈칫하는 거리감을 조금 줄여주었고, 어떻게든 변화할 수 있는 이 실의 모양을 따라서 이 친구가 다양하게 자신의 몸을 꾸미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기괴하지만 뭔가 따뜻한 느낌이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쁜 꽃 모양 코사지도 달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옆에 있는 아이는 딱 보자마자 뭔가 바닷속의 산호초를 연상했는데 그 작가의 설명을 읽어보니 딱 그 느낌이 그대로더라고요. 오묘한 색깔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김로아 작가의 작품이 소외라는 작품인데 이 작품이 뜻하는 느낌과 제가 느끼는 느낌이 굉장히 비슷하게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럴 때 기분이 좀 좋죠? 그럼 저는 플레이스 낙양으로 들어가 볼게요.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 날이었어요. 플레이스 낙양은 오픈 시간이 오전 열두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일요일, 월요일, 공휴일은 휴무이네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이 문을 열 때 이 공간이 어떤 곳일지 굉장히 기대가 되잖아요. 플레이스 낙양을 이용하는 안내가 있어요. 낙양모사 뜨개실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무료로 오픈되는 공간입니다. 아, 이 공간은 우선 무료로 오픈되는 공간이래요. 한 가지 주의할 것은 낙양모사의 뜨개실 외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조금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용시간 제한 없고요. 계산대 옆에 샘플 뜨개실은 편하게 사용하래요. 외부에서 음료수 정도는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데 음식물 반입은 안 된대요. 요 주의사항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이 무료로 오픈되는 공간이라는 게 가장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공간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뭔가 감각적인 소품들이 눈에 띄는데요. 실로 거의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gasps> 색감들이 너무 예쁘네요. 어, 저도 언젠가 이런 작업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실로 그림을 그리는 작업. 멋지죠? 이 플레이스 낙양에는 뜨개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몇 군데 있었는데 여기도 굉장히 멋스러운 소파에 뜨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네 시 좀 넘어서 방문했는데 이 시계가 너무 매력적이라서 한 컷 담아봤어요. 저기 있는 책들도 모두 꺼내서 볼 수 있다고 해요. 다양한 뜨개 책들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여기에 가장 큰 포인트는 낙양모사의 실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런 실들이 색깔별로 모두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 실은 제가 너무 사랑하는 실이죠. 아사테사입니다. 예쁜 색깔들이 역시 많군요. 이렇게 다양한 면사들, 뭐 여름실들 이런 것들 다 확인할 수 있고, 어, 요런, 어, 포인트 되는 실들, 이런 포인트 되는 실들도 모두 만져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요런 면 테이프사 같은 것도 굉장히 느낌이 좋았어요. 별실코 만들기 할 때 너무 좋은 실이다, 그쵸? 요 세븐이지라는 실도 굉장히 느낌이 괜찮았는데 예쁜 색깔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조금 두께감이 있는 실이었어요. 근데 이 세븐이지는 mulesing free 실도 있더라고요. 이런 동물 친화적인 방법으로 이 실을 생산하는, 다음에 세븐이지 실을 쓰게 된다면 mulesing free를 한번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반짝이 실은 한 줄만 합사해도 완전히 다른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아하, 지나갈 수 없는 모헤어 구간입니다. 낙양모사에서 모헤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인가 봐요. 진짜 보들보들하고, 오, 목에 한번 대어볼게요. 느낌이 엄청 부드러워요. 까슬한 느낌은 전혀 없네요. 요런 복실복실한 헤어감도 굉장히 풍성하더라고요. 오, 괜찮은 모헤어인 것 같아요. 색감 봐요. 색감도 굉장히 빈티지하고 예쁜 색감들이 많네요. 우와. 만약 올해 모헤어를 한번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모헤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랑하는 실이죠. 블리스입니다. 블리스는 참 뜰 때 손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도 사랑하는 실이에요. 색감도 정말 예쁘네요. 요 슬로우 스텝이라는 실은 양말실인데 요 실도 굉장히 느낌이 좋더라고요. 탄탄하면서도 보드라워서 어, 양말실로 굉장히 꽤 매력적일 것 같아요. 아! 모헤어가 아까 그게 다 끝이 아니었어요. 어쩐지 어두운 색감이 없다고 했더니 어두운 색감 여기 다 모여 있었네요. 그렇다면 색감이 진짜 많은 거네요. 예쁘다, 색감들. 음. 이런 색감도 굉장히 빈티지하네요.
자, 위에는 어울림 실입니다. 아, 색감 진짜 많죠? 어울림은 정말 이리저리 합사하기 너무 좋은 실이에요. 뭔가 모헤어를 쓰기 힘든 사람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저같이 <laughs> 아이를 키운다거나 뭐 그랬을 때 이 모헤어의 그 퐁신퐁신한 맛을 어, 모헤어를 완전히 대체할 수 없지만 그래도 어울림을 한두 줄 섞어주면 그 퐁신퐁신한 맛을 좀 살릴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색감이 굉장히 다양해서 어떤 색에도 어울리는 색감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리저리 조합하기도 너무 좋은, 그래서 새로운 나만의 색감을 만들어내는 게 너무 좋은 그런 실이에요. 가격도 너무 착하죠? 이 어울림에도 뮬징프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울림을 만약에 쓰시는 분들도 뮬징프리가 관심 있으시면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아요. 어울림에 이런 쨍한 노란색이 있다니, 이것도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위에는 키니라는 실인데 약간 두께감이 있는 실이에요. 그래서 요런 약간 벌키한 느낌, 벌키까지는 아니고 요런 느낌을 찾으시는 분들은 요런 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정도? 푼토라는 약간, 약간 더 두께감 있는 실도 있고요. 어, 요것도 느낌 참 좋더라고요. 요런 약간 두께감 있는 실로 가디건 같은 거 떠입으면 가을 겨울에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잖아요. 요 아이물이라는 실도 낙양모사 올해 신제품인 것 같아요. 어, 이 실 저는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아직 홈페이지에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좀 기다려보죠. <laughs> 어, 만졌는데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 포실포실한 느낌 영상에 담겨질지 모르겠어요. 뭔가 그 아까 제가 사랑하는 블리스랑은 느낌이 또 완전 달라요. 블리스는 부드럽고 뭔가 캐시미어의 촉감이 뭔가 느껴지는 그런 약간 텍스처라면 얘는 정말 포실포실하고 그 살짝 까스러울 수 있는 느낌이긴 한데 까스럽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 포실포실한 맛이 살아있어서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울 백이었고요. 아, 이거 페어아일이나 배색 뜨면 정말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잘 엉겨붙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얘는 아마 아이물 투가 이 합으로 감겨져 있어서 총 사 합인 그런 실인가 봐요. 어, 포실포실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저도 아마 올해 이 실로 한번 작업해보고 싶은 마음이 가장 굴뚝 같습니다. 도대체 언제 나옵니까? 빨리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낙양모사 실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이곳은 플레이스 낙양이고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뜨개를 할 수도 있어요. 의자가 이쪽 방향으로 있다는 것은 이렇게 뒤에 매니저님이 한 분 계시는데 매니저님을 등지고 <laughs> 뜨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롭게 뭔가 자신만의 뜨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낯선 사람과 너무 마주보고 있으면 좀 낯설잖아요. 그런데 매니저님을 등지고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좋아하는 음료 하나 사들고 오셔서 뜨개를 좀 하면서 즐기기 좋은 그런 곳이에요. 스피커에서 좋은 음악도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여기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던 게 이거였어요. 강의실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강의실을 뭐 뜨개 모임을 하거나 간단한 뜨개 강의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뜨개 모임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니까 너무 좋지 않아요? 그냥 예약을 해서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대요. 우선 강의실은 예약이 없을 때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시간표를 예약을 하면 시간표대로 나의 시간을 확정받고 사용할 수 있나 봐요. 프린터 사용할 수 있고요. 도안을 프린트할 수 있겠죠. 스팀 다리미도 신청하면 사용할 수 있고요. 프로젝트도 사용할 수 있대요. 대박. 이렇게 무료로 확인할 수 있다니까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안에 공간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너무 아늑하죠? 만약에 제가 가까이 있었으면 저 여기를 엄청 잘 활용했을 것 같아요. 간단히 뜨개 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정모를 한다거나 <laughs> 아니면 간단한 클래스를 한다거나 했을 때 이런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저는 여기에 앉아서 뜨개를 좀 해볼까 싶어가지고 뜨개도 꺼내고 그리고 아까 저기서 봤던 책들도 좀 꺼내서 한번 살펴봤어요. 아, 이런 책들 막 보는 것도 너무 재밌잖아요. 다 외국말이지만 사실 그림만 보는 거니까 <laughs> 그림을 열심히 봤어요. 제가 이 책을 봤는데 이 책에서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지 뭐예요. 이런 이제 배색이 많은 그런 도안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봐요. 배색을 다 색연필로 이렇게 그려놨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가 너무 아날로그 하면서도 매력적이고 뭔가 예뻐서 한참을 그림을 살펴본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플레이스 낙양이라는 곳에 가봤는데 뭔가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고 만약에 어? 괜찮은데 싶으신 분들은 활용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 뭐 낙양모사 실이 궁금하다면 여기에서 모든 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만약에 뜨개거리를 들고 이 길을 지나가고 있다면 가까운 카페보다는 여기서 뜨개를 하면 어때요? 혹시나 내 옆자리에 나도 모르는 어떤 누군가가 뜨개를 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뜨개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같은 공간에 앉아서 뜨개를 하고 있으면 뭔가 기분이 좀 아늑해지지 않을까요?